자, 일단 여기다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클래스 따라하지 말고 그냥 보세요. 보고 이따가 제가 올려놓으면은 그거 한번 참고해 보세요. Object 라고 하나 만들어 놓고, 자, init 함수 하나 만들어 놓고요. self.x에다가 일단 요 속성에다가 0 넣어주고, 그 다음에 y에다가 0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add image, 이미지 추가하는 함수 self, 그 다음에 address. 자, 만약에 요 매개 변수로 넘어온 주소가 자, png 형식으로 끝난다면은 Pygame의 image load, 그다음 여기다가는 요 주소를 넘겨줘야겠죠. 그 다음에 convert alpha. 이거 그 png 파일 빼고는 그냥 불러와도 상관없어요. Pygame의 image load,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하나 일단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change size 너비, 그 다음 밑에 높이 매개 변수를 받고, 이미지 Pygame의 transform scale, 여기에 우리가 매개 변수로 받아온 너비랑 높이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self 점 width, 그 다음에 height, 여기에 image 점 get size. 그 다음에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도 함수로 좀 만들게요. show image. 이 함수가 호출이 되면은 아래에서 했던 screen blit X랑 Y 이렇게 일단 만들어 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거를 이제 이 클래스를 통해서 한 묶음으로 일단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여기서 image object. 자, 이렇게 하면은 이 hero는 얘를 이 클래스를 보고 만들어지겠죠, 객체가. 잠깐만, 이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이거 넘겨주면 되는구나. 자, hero 안에는 이런 클래스를, 아니, 이런 함수를 호출할 수가 있겠죠. 안에 있는 기능을. 근데 이때 매개 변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때 보내는 거는 이렇게 이미지의 경로를 일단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 change size 함수 호출할 때는 뭐 보내줘야 돼요? 이미지의 너비. 우리가 여기다가 이렇게 줬죠. 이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hero.x에다가 어디냐, 요거. 그 다음에 y에다가 요거 그려줄 위치 이렇게 해주면은 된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요거는 그냥 일단은 주석. 일단 주석. 여기까지 하면은 일단 거의 완성이 된 거죠. 일단 우리가 만든 걸 통해서. 자, 이제 이거 이렇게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죠. 또 뭐 해줘야 돼요? 자, 여기에서 원래 기존에 이렇게 하고 있던 거를 우리가 이 위쪽에다가 show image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어 줬어요. 그러니까 요 아래에서 좀 호출을 해주면 되겠죠? hero 점 show image 이렇게. 그 다음에 실행해 보면은 에러가 났는데 왜 그러나 보자. 어디서 그런 거냐? hero의 width 여기 없네요. 지금 제가 뭔가 잘못 지워서 그런 것 같아요. 아, 이제 underbar가 아니죠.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가야죠. 다시 한번. 그러면은 잘 나옵니다. 자, 일단은 클래스를 써서 이제 우리가 묶음 단위로, 그러니까 코드는 이제 이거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는 필요 없기 때문에 요거를 올려드릴 때는 지워 놓을게요. 자, 그리고 그대로 복사해서 이거는 제가 공유해 드릴게요.
자, 이벤트 처리 및 키 이벤트. 자, 게임 같은 사용자 프로그램은 항상 우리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린다. 우리가 키보드를 누르거나 또는 조이스틱 같은 걸로 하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키보드를 눌렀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지금 여기 A키가 아니고 방향키 좌측키죠. 그리고 A키가 다시 올라갔다. 그죠? 키보드를 뗐다. 그 다음에 눌렀다 하는 것들 있죠. 눌렸을 때 라고 하는 건 key down입니다. 그리고 key up은 키가 올라갔을 때를 말해요. 자, 그래서 자, 이거를 이제 눌렸을 때 이제 좌측으로 움직이게끔 좀 해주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눌렸을 때. 자, 어디다가 주면 좋을까요? 우리 이거를. 우리가 써놓은 여기 요 부분 안쪽에다가 넣어주면 좋겠죠. 자, 일단은 key up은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일단 자, 이벤트 타입을 좀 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변수 하나를 여기다가 설정을 할게요. 저는 hero의 .move라고 하는 속성에다가 30이라는 값을 이렇게 줄 겁니다. 우리가 그 내부에다가 안 적어놔도 외부에서도 이렇게 속성을 정의할 수 있다는 거, 해당 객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어떻게 해줄까요? 여기다가 자, 이벤트 타입이 Pygame의 key down이다 라고 하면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키가 눌렸을 때를 말해요. 눌렸을 때, 일단 키보드 중에 키가 눌렸을 때. 근데 만약에 그 이벤트 키 중에서 자, 키, 자, left라고 하는 거는 방향키 왼쪽입니다. 방향키 왼쪽을 누르면 자, hero의 x, 그 다음에 값을 hero의 move만큼 감소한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벤트 키가 Pygame의 key right다. 이거는 방향키 오른쪽을 말합니다. 이때 hero의 x를 <clears throat> hero의 move만큼 증가시킨다. 이렇게 주면 된다. 한번 실행을 한번 일단 해볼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어? 오른쪽 키가 안 먹히네? 어, 오른쪽 키가 안 먹혀 지금. 내가 오타냈나봐. 아, 이렇게 줘야지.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어? 이미지 오브젝트의 X. 아, 대문자로 줬네. 이렇게. 보시면은 누를 때마다 움직이죠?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일단 여기까지는 올려놓을게요. 자, 한번 짚고 들어갈까요? 일단 요거. 자, 방향키 좌우측을 클릭할 때 움직이게끔 자, 요 내용을 올려놓을게요. 자, 올려놨는데 잠깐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자, Pygame의 이제 이벤트 타입에서요. 지금 여기 조건은 언제 실행이 돼요? 우리가 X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실행됨과 동시에 여기에서는 종료가 돼요, 게임이. 근데 여기선 요 안쪽에 있는 얘네들은 언제 실행돼요? 키가 눌렸을 때 일단 키가 눌렸을 때 이 안에 조건문이 실행이 되는데요. 이 안에 조건문 중에서 얘네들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면은 자, Pygame 이벤트 타입에서 key down, 즉 키가 눌렸을 때를 말해요. 그죠? 근데 그 키 중에서 우리가 방향키 왼쪽을 누른다면은 히어로의 X가 히어로의 무브만큼 감소한다 라는 거. 여기 있다가 우리가 30을 줬죠, 지금. 요 값을 나중에 수정을 해보면은 10만큼 준다? 그럼 10만큼 왼쪽으로 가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누를 때마다. 지금 문제점이 뭐예요, 그래서? 자, 일단 key down이라고 하는 거는요, 키가 눌렸을 때를 말해요. 자, 그리고 키가 눌렸을 때마다 이 안쪽에 있는 얘네들을 일단 이 조건문을 실행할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쵸? 그러면은 키가 눌렸을 때 말고 또 뭐가 있죠? 키를 뗐을 때, 그죠? 우리가 방향키를 좌측으로 누르다가 뗐을 때, 그쵸? 누르고 있을 때는 쭉 움직이다가 떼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다시 멈추고 이런 걸 한번 여기다가 구현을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elif를 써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벤트 타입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아까 말한 Pygame의 key up이라고 하는 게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키가 Pygame의 key left다. 그리고 이 안쪽에다가 저는 left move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 건데 이거를 일단 false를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조건 하나 더 줄 거예요. 이벤트 키가 Pygame의 key right다. 그러면은 right move를 false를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이 위에다가 기본 값으로 left move는 자, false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right move는 false를 줄 거예요. 그럼 left move, right move 됐죠, 그죠? 요거 가지고 와서 언제 넣어줘야 될까요, 이거를? 자, 일단 이거는 이제 필요 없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줄 겁니다. 자, left일 때는 이거를 true로 줄 거고요. 그리고 right일 때는 right 방향키가 눌렸다라고 했을 때는 이때는 right move를 true로 줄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이제 주면 되겠죠. 자, 만약에 left move가 true라고 하면은 히어로의 x는 히어로의 move만큼 감소한다. 그리고 elif right move가 만약에 true다. 그러면은 히어로의 x는 히어로의 move만큼 증가한다. 감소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그리고 이 부분을 조금 수정해 볼게요. 한 15 정도 어떤지 일단 볼까요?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에러가 나는데 히어로의 이거 이렇게 줘야죠. 근데 이미지가 안 나와요. 왜 그러죠? 아, 오타. 어디일까요? 여기네요. 다시 실행. 그럼 오류 안 나고 여기 있네요. 누를 때마다, 그러니까 누르다가 떼면 어때요? false로 바뀌니까 얘가 움직임이 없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움직이는 게 일단 부드럽게 되는 거 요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 여기다가 가져다 놓고 좀 보면서 할게요. 자, 왼쪽으로 이동 시의 제한. 자, 일단은 이 말을 보고 우리는 여기에다가 코드를 작성해야 된다라는 거를 눈치를 챘어야 돼요. 혹시나. 자, 그리고 주인공의 x 좌표가 0 이하가 되면은 주인공의 x 값을 0으로 고정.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안에 있는 게, 자, left move가 true라는 거는요, 왼쪽 방향키가 눌렸다라는 거죠. 그쵸? 그럼 이 조건문 안쪽으로 들어와서 히어로의 x를 마이너스 히어로의 move만큼 준다라는 거죠. 계속 눌려 있을 동안에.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에다가 만약에 히어로의 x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0 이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때는 뭐 해주면 돼요? 히어로의 x 값을 0으로 그냥 고정시켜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움직이다가 0이 되면은 그 자리에 그냥 멈추겠죠. 그죠? 그럼 여기다가는 반대로 뭐 줘야 돼요? 자, 만약에 히어로의 x가 우리 게임 화면의 사이즈 마이너스 히어로의 너비 보다 요거 연산한 거보다 크거나 같을 때 히어로의 x는 사이즈 0 마이너스 히어로의 너비로 고정시키면 된다. 자, 실행 한번 해볼게요. 에러 났네. 어디지? 여기네. 자, 그럼 얘가 이제 일단 움직이는 건 잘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다는 건 뭐예요? 움직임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뭐 여기다가 이제 뭐 출력 같은 거 하나 넣어봐도 되겠죠. <clears throat> 프린트 게임 화면 우측 끝, 그다음에 게임 화면 좌측 끝. 다시 실행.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우측 끝 나오죠. 그리고 좌측 끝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지 뭐. 그쵸? 가지 말라고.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된다. 자, 요거 올려놓을게요. 이동 범위 제한.